아픔이나 해. 좀 신나는 일, 좀 화끈한 일 없을까 와와와와 할 일이 쌓였을 때 훌쩍 여행을. 어머, 이제 하다 하다 이제 폭력까지 쓰네?
아, 좀 자자 좀. 어, 벌써 며칠째냐.
참네. 누가 들으면 내가 찐득이 붙은 줄 알겠네. 어? 어이 언니. 이쁜 동생 생겨서 좋다고 끌고 올 땐 언제고 지금 와서 모른 척하면 나 정말 섭해?
아, 알았어. 알았으니까 한숨만 자자. 나 정말 죽을 것 같아.
지금 와서 잠이 오냐? 잠이 와?
아, 그래서 뭐, 어쩌라고. 어, 어쩌라고.
잘 알면서.
아, 아, 그건 안 돼. 아, 나 더 이상 못해.
여태 잘해놓고 뻔뻔하네.
그건 어쩔 수 없이.
아, 언니야. 딱 한 번만. 한 번만 더 하자, 한 번만.
아, 안 돼. 안 된다니까.
아, 한 번만. 제발. 한 번만.
알겠어. 할게. 한다고.
역시 언니 멋지. 최고. 아, 맞다. 내가 아는 애들 중에서 제일 예쁘네.